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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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돌봄 반려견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오늘은 비교 영상을 먼저 보고 시작했는데요. 앞에서 본두 가지 영상은 둘다 강아지에게 앉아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두 가지 상황. 과연 강아지는 똑같이 받아들일까요? 먼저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똑같을 수도 있죠. 강아지를 앉게 하려고 하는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강아지의 입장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요. 우리가 앉아 라고 명령했을 때랑 앉아, 앉아, 앉아 라고 명령했을 때는 다른 상황인 거예요. 강아지는 이때 앉아 명령어를 세번 들은 게 아니라 앉아, 앉아, 앉아 라는 새로운 명령을 한번 들었다고 생각할 거예요. 앉아 명령어에서 강아지가 바로 앉을 때도 있죠. 하지만 잠깐 생각을 하고 앉을 때도 있거든요. 명령어의 톤이라던가 명령하는 상황이 평소랑 달라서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보호자님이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앉아, 앉아, 앉아 하면서 계속 재촉을 하는 경우가 있죠. 이때 강아지가 앉게 되고 보호자님은 어쨌든 내 앉아 명령어에 강아지가 앉았으니 만족을 할 거예요. 그리고는 강아지가 간식을 받아 먹는다던가 칭찬을 받는 등의 보상을 받게 된다면 다음번에는 앉아 명령어에서 강아지는 고민을 할 겁니다. 지금 앉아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 뒤에 있을 이어지는 명령을 기다려야 하는 건지 말이에요. 이 상황이 반복되면 강아지는 앉아 명령어에 어쩔 때는 바로 앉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기다려 보기도 하겠죠? 앉아라고 했는데 강아지가 바로 앉지 않을 때는 반항을 한다던가 말을 듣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저 상황이 헷갈려서 그런 것 뿐이에요. 그리고 그 원인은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강아지의 생각하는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명령어를 많이 말한 보호자님에게 있는 거겠죠? 그러니 강아지에게 명령을 했는데 즉각 반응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 번 말하지 마세요 명령어를 할 때는 강아지의 의식이 나에게로 향할 때한 번만 딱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때 명령어를 듣지 않는다면 먼저 강아지에게 생각할 시간을 조금 주고요 그래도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 번 이야기하지 말고 분위기를 환기시킨 뒤 나에게 다시 집중시키고 명령을 해주세요 연속된 상황과 명령어가 아닌 새로운 명령어라는 걸 강아지가 알수 있게요. 그리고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는데 강아지를 헷갈리게 하는 게 보호자님의 일정하지 않은 명령어 톤이에요. 사람은 똑같은 단어를 억양이나 톤을 다르게 한다고 해도 그게 같은 단어라는 걸 알죠. 심지어는 앞뒤 문맥상, 정황상, 아 이런 말을 하는 거구나 하고 추론도 가능해요. 하지만 강아지는 사람이랑 달라요. 톤만 달라져도 헷갈려 할수 있습니다. 앉아, 앉아, 앉아. 이런 식으로 변화를 주면 강아지는 어려워해요. 그래서 명령어는 항상 일정한 톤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일정한 톤으로 하려고 하지만 우리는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잖아요? 언제나 일정한 톤으로 말하는 게 현실적으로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클리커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클리커로는 한 가지 신호밖에 줄수 없어요. 그한 가지 신호는 칭찬의 신호로 쓰기로 하고 다른 명령어에는 음성 명령어랑 같이 수신호를 사용하게 되면 강아지가 훨씬 더 쉽게 이해합니다. 수신호는 음성 신호보다 더 일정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억양이나 톤이 일정하지 않아서 강아지가 헷갈려하는 상황이 와요. 그때 강아지는 수신호를 보고 같은 명령이란 걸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교육할 때는 수신호와 음성 신호를 둘다 가르치고요. 명령어를 제대로 익힌 다음에는 어쩔 때는 음성신호만으로 명령, 또 어쩔 때는 수신호만으로 명령하면서 음성신호만 써도 수신호만 써도 강아지가 알아들을 수 있게 교육하는 게 좋습니다. 항상 음성명령어랑 수신호를 같이 쓰다가 갑자기 어느 한 쪽을 빼게 되면 강아지가 또 헷갈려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교육을 계속하게 되면 나중에는 명령어의 톤이 일정하지 않아도 그 단어 자체를 이해하게 되어서 강아지가 많이 헷갈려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강아지가 앉아라는 단어를 이해했다고 해서 앉으라고 앉으라니까 같은 명령어를 알아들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명령어 단어 자체에 변화를 주게 되면 그건 정말 새로운 명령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계속 앉아로 설명하고 있는데 1위와 엎드려 기다려 등 내가 강아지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할 때 하는 그 모든 상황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차분한 상태의 강아지라면 항상 보호자님의 말을 듣고 그 말을 이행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만약 말을 듣지 않는다면 강아지는 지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강아지가 혼란스러워하지 않게 교육만 하신다면 어느 순간, 어, 우리 강아지 천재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말을 잘 듣고 있는 우리 강아지를 보실 거예요. 강아지가 말을 안 듣는 게 아닙니다. 그럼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